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께서 예루살렘을 지키시고 보호하신다고 믿었습니다. 그런데 그 성이 로마 군대에 둘러싸여 망하게 되고 사람들은 칼날에 쓰러지고 이방 나라에 포로로 끌려갈 것이라고 주님이 말씀하십니다. 사람을 사랑하사 죄인들을 구원하려고 이 땅에 오신 사람 되신 하나님 예수님을 모시지 않고 결국 십자가에 못 박았기 때문입니다. 아직도 예수 믿지 않는 불쌍한 죄인들을 우리 주님은 오늘도 기다리고 계십니다. 먼저 예수 믿은 우리가 예수 안에서 생명과 행복과 기쁨을 얻은 우리가 예수님을 세상 사람들에게 증거해서 그들을 하나님께로 이끌어 가야 하겠습니다. 하나님은 한 사람 한 사람 예수를 믿을 때마다 기뻐하시며 잔치하십니다. 오늘도 주님의 기쁨을 위해서 복음을 전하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